안녕하세요. 기어헤드 네이션입니다. 오늘은 한국 알브이 시장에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이름, 바로 쌍용 이스타나가 최신 이천이십육 캠퍼밴으로 새롭게 부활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레트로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캠핑과 여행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성능, 실내, 안전, 가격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이스타나 캠퍼밴은 과거의 박스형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는 굵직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길게 뻗은 차체와 넓은 슬라이딩 도어로 캠퍼밴의 실용성을 극대화했으며 루프에는 팝업 루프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차박과 캠핑 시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대형 테일게이트와 full 엘이디 리어 램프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편의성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이스타나 캠퍼밴은 디젤과 전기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출시됩니다. 디젤 모델은 이, 이 리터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이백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장거리 주행에 적합한 효율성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전기 모델은 배터리를 탑재하여 일 회 충전 시 최대 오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삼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을 지원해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차체 안정화 프로그램이 적용되어 도심은 물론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스타나 캠퍼밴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넓은 공간 활용성입니다. 기본적으로 사 인 승차가 가능하며 내부는 모듈형 가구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침대, 테이블, 주방, 수납 공간을 자유롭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과 싱크대, 냉장고가 탑재되어 캠핑 생활에 필요한 모든 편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무드 조명이 적용되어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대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스마트홈 연동 기능으로 차량 내부에서 영화 감상, 조명 및 냉난방 제어가 가능합니다. 안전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이스타나 캠퍼밴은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경고 등 첨단 안전 사양이 기본 탑재됩니다. 또한 캠핑 중 안전을 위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협소한 캠핑장이나 도심에서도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전기 모델에는 배터리 과열 방지 시스템과 캠핑용 전력 분배 기능이 적용되어 안전하면서도 효율적인 전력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 정보를 살펴보면 디젤 모델은 기본 트림이 약 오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사양은 약 칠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기 모델은 약 칠천오백만 원에서 구천만 원대 사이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특히 정부의 친환경차 보조금을 적용하면 전기 모델의 실구매가는 더욱 합리적으로 책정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outro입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이스타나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여행과 일상, 그리고 자유를 연결하는 또 하나의 생활 공간이 될 것입니다. 레트로 감성과 최신 기술이 어우러진 이번 모델은 캠퍼밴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기어 헤드네이션 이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쌍용 이스타나 캠퍼밴 리뷰였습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